나마스테. 이안요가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오늘 실루엣으로 인사드립니다. 죄송해요. 저 맞고요. 얼굴이 안 보이니까 속은 편안합니다. 오늘 많이 어려운 동작이 없어서 오늘 이렇게 일단 진행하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힐링 플로우로 함께 수련해 보겠습니다. 다섯 호흡 아기 자세로 시작하겠습니다. 무릎 꿇은 자세에서 허리를 펴고 양손 앞에 바닥에 어깨 넓이로 짚어내면서 시작은 최대한 멀리 뻗어낼게요. 턱을 살짝 당겨서 헤어라인을 바닥에 두고 필요하시다면 손등 엉덩이 옆도 앞에서 팔꿈치 구부리는 것도 좋아요. 세 호흡만 더 할게요. 숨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바라봐 주시고 짧게 명상하셔도 좋아요. 자, 손을 뒤로 보냈던 분도 앞으로 보내셔서 어깨 간격 유지하고 팔꿈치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엉덩이 들어서, 아니 별거 안 하고 그냥 다리 한번 뻗었다 제자리. 요때도 배 힘을 주셔야 돼요. 시선은 양손 사이 바라보고 다리 뻗을 때 허벅지 앞쪽에 힘을 단단히 주면서, 왜냐면 조금 무릎 꿇고 있을 거거든요. 손 무릎으로 걸어와서 허리 한번 다시를 펴고 바라드바자 아사나라는 무릎 꿇는 자세를 갈 건데, 자, 엉덩이를 들어서 왼쪽으로 엉덩이를 내려놓을 때 두 발바닥은 십자로 크로스, 크로스. 오케이. 저는 왼 발등을 오른 발바닥 그 아치, 족궁 위에 올려놨거든요. 반대로 집어넣으셔도 돼요. 그렇죠? 네, 너무 골반이 상체 무게가 왼쪽으로 쏟아지면 도저히 불편한 무릎 꿇는 자세 같이 가셔도 돼요. 여기 bending하기가 좀 편합니다. 다시 왼 엉덩이 내려놓고 정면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정면 보고 갈게요. 호흡하고 양손을 옆으로 넓게 뻗어서 팔 바닥과 평행하게 오른쪽으로. 오케이. 바로 내려가지 마시고 가슴이 왼쪽으로 가지 않게 오른쪽으로 체중을 완전히 실어서 어깨 힘 빼고 손은 엉덩이와 같은 선에 내려놓을 거고요. 여기서 조금 머무를 거라서 다리 저리거나 불편하면 혼자서 하고 다시 오세요. 오케이. 갈게요. 자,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여서 bending을 하신 상태에서 활짝 열 거예요. 내가 가능한 만큼. 시선 따라가고 손 바닥 스쳐서 두 가슴 바닥이에요. 최대한 멀리 뻗으세요. 바닥을 스치듯. 다시 무릎 조심하셔야 돼요. 조금 많이 돌릴 거예요.
가슴이 닫힐 때 내쉬고. 그래서 양쪽 옆구리와 왼쪽 골반까지 시원하거든요. 집중하시면 허벅지 조여내시고 체중은 기본적으로 오른쪽으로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왼쪽 옆선을 늘릴 거예요. 하늘 말고 저 보세요. 사실 지금 저녁 7시 넘었어요. 너무 밝죠? 어흐, 미안해요. 집중하십시오. 가슴 열릴 때 마시고 다시 뒤에서 앞으로 반대로 닫을게요. 최대한 어깨의 ROM, 관절 가동 범위를 다 써보십시오. 너무 억지로 아플 때까지 절대 하지 마시고 오케이, 밑에 손에 너무 기대지도 않아요. 세 번만 더 호흡할게요. 자, 천천히 마무리 짓고 side bending에서 잠시 머물러요. 둘. 시선은 선택입니다. 컨디션 괜찮으시면 턱을 당겨서 왼쪽 천장을 바라볼게요. 오케이. 복부의 힘으로 천천히 상체 세우셔서 네 발로 갈 거거든요. 전 다시 방향을 전환할게요. 이렇게 회원님들은 그대로, 여러분들은 그대로 가시면 돼요. 네 발에서 아까는 팔꿈치 내리고 갔잖아요. 이번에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에서 골반 흔들리지 않게 다리 하나 폈다 구부렸다 원위치. 골반 덜렁덜렁 거리지 않게 코어 잡으시고요. 자, 세 호흡 더 지금처럼 동작 반복하셔도 되고요. Down dog으로 가셔도 좋아요. 다리 후면을 펴는데 조금 더 집중하십시오. 등 조금 말려도 괜찮아요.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숨은 원래 저희 down dog 하듯이 어깨 열고 갈비뼈 닫아 오리궁뎅이 턱을 당겨 시선은 초보자분들은 발목, 중급자분들은 무릎, 고급자분들은 턱을 당겨 배꼽을 보시면 돼요. 반대 갈게요. 내쉬는 숨에 무릎 발등 바닥, 무릎 꿇는 자세. 허리를 폈고 이제 엉덩이는 오른쪽으로 쓰러뜨리시면서 발등을 크로스. 몸은 센터 중앙으로 가져오셔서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옆으로 뻗어내고 팔 바닥과 평행하게 왼쪽으로 해요. 왼쪽 가야 돼요. 이렇게 뜨면 안 돼요. 뜨면 오른손이 바닥을 밀어주시면서 골반을 계속 보내는, 여기서 좀 머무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되셨다면 왼 어깨 손 바닥, 가슴을 여는 것부터 시작해. 헷갈리시면 그냥 뒤로 여는 것부터 바닥을 쓸 움직임 자체에 집중하시다 보면 여기 최대로 안 써지긴 하거든요. 그래도 괜찮아요. 내쉬고 가슴이 열릴 때 마시는 거예요. 당연히 저랑 속도 안 맞으셔도 괜찮아요. 자, 중간중간에 밑에 어깨 힘을 빼는 거 계속 체크해 주셔야 돼요. 어깨 긴장돼서 올라오지 않게.
역시 시원한 부분에 머물러도 보십시오. 호흡하고 계시죠? 둘, 하나. 반대요. 뒤에서 앞으로. 목 불편하면 시선 따라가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데 어느 정도의 그 강화는 필요하거든요. 목. 그래서 좀 쓰려고 시도는 하십시오. 셋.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지 않을 때까지 하셔도 돼요. 가끔은 요령 피우면서 편안하게 가시는 것도 필요해요. 잠깐 밴딩해주고 시선 선택하신 후에 복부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다시 네 발, 저랑 방향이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Tabletop 포지션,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준비되셨으면 부드럽게 cat cow, 소 고양이 자세 이어갈 거예요. 가슴이 열려야 숨이 들어와요. 가슴이 열릴 때 마시고 닫으면서 내쉴 거예요. 손목 불편하시면 팔꿈치 바닥에 내려놓으셔요. 그래도 꼭 지켜주셔야 되는 건 중력에 저항하는 힘이에요. 이거 힘들어요. 아픈 것보다 낫잖아요. 그죠? 스스로 근육을 쓰는 게. 척추 마디마디 풀어냅니다. 오케이, 두 세트 더 갈게요. 절대 어딘가 불편하고 아플 때까지는 하지 말아 보십시오. 자, 중립 돌아와서 손끝을 세울게요. 오른손 안쪽에 오른발 들어와요. 손끝 발끝선 라인 맞춰주시고 오른손이 오른발 다시 안으로요. 이 간격을 좀 좁히기 위함이거든요. 자, 손목 아프신 분은 손끝을 세우시고 피아노. 오케이. 괜찮으시면 손바닥이 바닥입니다. 이제 뒤에 있는 왼발끝을 뒤쪽 엉덩이 쪽으로 90도를 턴아웃 시키세요. 오른팔 무릎 싸울 거고요. 골반을 정면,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왼손을 하늘로 천정으로 뻗어 올려요. 자, 스스로 골반에 굉장한 자극을 만들어내셔야 돼요. 목 불편하시면 정면 또는 바닥을 바라볼게요. 위로 뻗은 손끝까지 에너지는 전달됩니다. 힘들면 언제든 왼손 내려서 쉬었다가 올라오세요. 셋. 오른팔 무릎 요거 두 개 계속 대립하면서 싸우고 뒤로 빠진 엉덩이를 끊임없이 앞으로 밀어낼게요. 숨 한 번 더.
자, 왼손을 지금 내 정면, 내가 엉덩이를 앞으로 보냈던 쪽으로 그냥 내려놓으시면 돼요. 그리고는 오른손도 왼손 옆에, 오케이. 뒤에 있는 발가락, 왼발가락을 꺾어서 무릎을 펴고 둘 다 펴서 지금 내 몸을 왼쪽으로 털었던 방향으로 어깨 3배로 다리를 넓게 열 거예요. 발끝은 살짝 안짱. 등을 완전히 펴내시고 지금 엉덩이에서 얼굴, 그 몸통 간격이 있잖아요. 내 얼굴 아래 오른손을 내려놓으세요. 역시 손끝도 좋고 손바닥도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왼손바닥으로 천골을 체크. 자, 가슴을 열 거거든요. 골반이 같이 돌아가지 않게 골반은 그대로 두고 가슴만 열어서 역시 왼손을 하늘로 뻗었고 양쪽 앞벅지 힘을 주면서 체중은 살짝 앞쪽, 밑에 손에 기대지 않아요. 들어 올린 상태에서 날개뼈, 왼쪽 날개뼈 뒤로 접어서 열중전. 왼손등이 오른 옆구리로 들어와서 허벅지 안쪽에 안 잡히시면 옷깃이라도 잡으세요. 그 그립감, 손으로 잡는 안정감도 다르거든요. 잡아내시면서 왼손을 오른 허벅지를 위쪽으로 당겨서 골반 정렬을 다시 맞추고 가능한 만큼 회전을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 상체가 또 왼쪽으로 따라가기 쉽거든요. 이걸 계속 센터로 유지해주세요. 넷, 발가락에 힘주세요. 둘, 오른 등, 오른 여기 등도 시원하게 회전시키고 목 불편하면 계속 바닥 보셔야 돼요. 숨. 하나, 왼손 풀어서 제자리. 오케이. 오른 무릎 직각 구부릴 거예요. 오른 무릎 직각. 다시 정면으로 돌아가서 항상 방향 전환을 할 때 뿌리부터 같이 가주세요. 뿌리부터. 같이 가서 뒤에 다리 앞으로 가져옵니다. 잠시 발 사이에 주먹 두 개 들어가고 투명 의자로 앉을게요. 가능하신 만큼 갈비뼈 닫고, 오케이. 허리 이렇게 꺾이지 않게 갈비뼈 닫아서 정렬 잘 체크해 주십시오. 둘, 하나, 발바닥 누르면서 끈적하게 끝까지 일어나세요. 양손 차렷, 후. 다시 양손을 만세. 자, 왼손을 허벅지 차렷, 왼쪽으로 bending. 가능하신 만큼 엉덩이 조여내고 뒷벽이 붙었어요. 둘, 하나. 아랫배 힘주고 올라와서 다시 투명 의자, 양손 바닥, 어깨 아래. 엎드려 뻗쳐로 느릿느릿.
엉덩이 조여내시고 무릎만 바닥. 팔뚝 사이로 몸 들어가요. 도저히 안 되겠으면 그냥 팔꿈치 이렇게 쿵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는 가슴은 이 앞으로 가야 되니까 다치지만 않게 손이 좀 어긋나도 괜찮습니다. 가슴이 손 사이로. 대쪽 가능하면 팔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요. 내려가서 어깨를 열고 천천히 코브라로 잠시만 올라와서 호흡. 저는 무릎을 띄운 up dog으로 갈 거예요. 장요를 늘리기가 조금 더 쉬워요. 저한테는. 무리하지 마시고 팔꿈치 구부려서 고정하셔도 됩니다. 명치는 위로 끌어올리고 쇄골은 끌어내리세요. 서로 대립되게 움직이고 너무 과도하게 머리 넘기지 않을게요. 한 호흡 더. 아기 자세요. 역시 손은 어디다 둘지 고민하고 선택하신 후에 세 번 호흡합니다. 마무리 되셨죠? 다시 네 발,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손끝 세워서 왼손 안쪽에 왼발. 발끝 손끝선 맞춰주시고 왼손이 다시 들어와야 돼요. 무릎 앞에 직각 맞춰주시고 오른발 등, 아까 저 발등 했으니까 지금도 발등, 혹시 발끝 꺾으셨으면 꺾으시면 돼요. 됐죠? 엉덩이를 앞으로 이렇게 제 방향에서는 지금 오른쪽 창문 쪽이거든요. 밀어내면서 오른손 하늘로 양쪽 귀와 어깨가 멀어지면서 하체를 견고하게 잡아요. 다섯. 멈춰있는 듯 하지만 저는 굉장히 왼팔과 무릎을 서로 대립을 많이 하고 있어요. 셋. 정말 위로 뻗은 손끝까지 에너지 전달해 주세요. 하나. 오른손이 오른쪽 창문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왼손 따라가고 오른발끝 편한 곳에 꺾어서 무릎을 펴고 뒤꿈치 한손, 발은 살짝 안짱, 등을 펴서 오케이. 등을 편다는, 여기 방향 바꿀게요. 저 등을 편다는 전제가 있으니까 무릎을 구부리셔도 된다는 거거든요. 척추가 우선. 그러니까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무릎 구부리시면 돼요. 오케이. 척추를 편 상태에서 얼굴 아래 왼손. 혹시 이제 화면을 등지고 계시다면 방향 살짝 바꾸셔도 좀 됩니다. 저처럼. 오른손 천골, 골반 돌아가지 않게 고정하고 가슴 바닥에서 붕 띄워 멀어지며 오른 가슴 흉추랑 앉아서든 누워서든 지금이든 골반은 그대로 두고 항상 회전은 흉추와 어깨만 돌아가요. 가능하신 만큼 오른손 하늘로 뻗어서 숨 고르고 날개뼈 뒤로 접어 열중샷, 허벅지 한쪽을 잡아내면서 더 깊은 회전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셋. 왼 엉덩이만 한 1, 2cm 위로 올리시면 정렬이 잘 맞을 겁니다. 체중 앞쪽이요. 허벅지 안쪽 좀 조여내십시오. 무슨 말이냐면 다리를 약간 모으는 듯한 힘을 쓰세요. 오케이. 오른손 풀어서 다시 내려놓고 왼무릎 직각. 제가 이 방향이니까 아마 반대쪽으로 가게 될 겁니다. 발부터 움직여 뒤에 발 앞으로 가져가서 골반 넓이. 투명 의자에 앉을 건데요. 이번에는 등 뒤로 깍지를 낄게요. 두 번째 발가락 무릎 11자, 깍지 낀 손 가능한 만큼 뒤로 그리고 위로. 가능한 만큼 뒤로 그리고 위로. 둘, 숨 한 번 더. 하나, 발바닥. 바닥을 누르면서 끈적하게 일어나 손 풀고 만세. 오른손 허벅지 쓸어 깊은 bending. 넷. 다 왔네요 벌써. 짧게 갈게요 오늘. 하나 호흡 더. 아랫배 힘주고 천천히 올라오셔서 다시 투명의자 손바닥. Down dog으로 갑니다. 다 끝났어요. 끝낼 거예요. 자, 요거 하나만 조금 어려운 거 할게요. 너무 힘들면 아기 자세 휴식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기본적인 사실은 중급자분들은 tabletop에서 가는 거고, 사실 고급자분들은 이게 또 다음에 제가 예전에 설명한 영상이 있는데, 사실 down dog의 원래 간격은 플랭크에서 가는 거예요. 플랭크에서 손발의 움직임 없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내가 초보자일수록 손과 발의 간격을 조금 좁혀주세요. 중급자분들은 그냥 한 걸음만 걸어 들어오면 중급자 버전이고, 고급자분들은 플랭크에서 가고, 초보자분들은 테이블에서 한 걸음 더 걸어 들어오는 거예요. 자, 저는 애매한 중고급 갈게요. 체중을 뒤로 밀어내면서 왼손이 오른 발목을 잡아요. 골반 역시 따라가지 않고 가슴하고 머리를 오른 손발 사이로 밀어넣어서 턱을 당깁니다. 겨드랑이를 지나서 천정을 바라볼 건데, 이때 많이 하시는 실수, 이때 잘못하시는 부분이 체중을 계속 앞쪽으로 쏟아져요. 그래서 손목에 주름이 굉장히 많이 생기면서 손목이 상하거든요. 오케이. 둘, 체중을 뒤로. 무릎 살짝 구부리셔도 됩니다. 더 깊은 회전, 골반 따라가지 않아요. 오케이. 힘들면 아기 자세 갔다 오세요. 반대 갑니다. 체중을 뒤로 밀어내시면서 오른손이 왼발 잡아당기면서 가슴과 어깨를 왼쪽으로 밀어넣어요. 앞벅지 힘주세요. 왼손에 주름 없애세요. 셋. 오른 등이 뻐근해요. 둘. 복부 집어넣어요. 하나. 오케이. 휴식. 아기 자세로 가서 좀 쉬겠습니다.
아기 자세에서 천천히 rolling up으로 일어나셔서 허리를 펴고 나비 자세를 갈 거거든요. 엉덩이를 어색한 쪽으로, 저 항상 오른쪽이 편하니까 전 왼쪽으로 쓰러뜨릴 거예요. 두 다리를 앞으로 한번 쭉 뻗으셨다가 가볍게 다리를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좀 풀고 두 무릎 세워 바깥으로 열었어요. 오케이. 두 발을 붙여서 회음부 가까이. 무릎 떠도 신경 쓰지 마시고 충분히 골반을 흔들흔들. 그러니까 엉덩뼈 밑에 있는 햄스트링도 좀 풀어내고, 그럼 고관절도 좀 풀리거든요. 멈춰서 우아하게 날개짓도 하고, 자, 멈춰서 가급적이면 발바닥이 하늘을 바라보게 열어서 고관절을 더 확장시킬 거예요. 또 여유가 되시면 뒤꿈치 회음부 가까이. 자, 이 상태에서 왼손을 왼쪽 엉덩이 옆에 놓고 허리를 펴요. 오른손이 오른 무릎을, 중급자분들은 조금 더 허벅지 중앙 깊은 곳을 가능하시면 이거 허벅지 뼈를 바깥으로 돌린다고 외회전 시킨다고 생각해 보실래요? 초보자분들은 모르시겠으면 그냥 옆으로 늘리기만 하셔도 됩니다. 좀 이해가 되신다면 이 대퇴골 femur를 외회전, external rotation을 이렇게 시켜볼게요. 자, 일단은 척추를 펴 마시고 숨을 뱉어내면서 허벅지를 늘렸고 내 시선은 왼손을 쳐다볼 거며 오른 어깨는 살짝 내 왼쪽 무릎 방향으로 가는 거죠. 자, 근데 상체가 얼마나 숙여지는지는 안 중요해요. 오른 허벅지 안쪽을 확장시키세요. 어깨 힘 뺍니다. 다섯. 당연히 오른 엉덩이 바닥에 꽉 붙어 있어야 돼요. 배 꿀렁꿀렁 복식 호흡할게요. 둘. 상체를 세우면서 마시고. 자, 손 바뀝니다. 오른손 엉덩이 옆에 왼손. 바깥으로 아니면 그냥 옆으로 뻗어내면서 내쉬는 숨이에요. 꼭 허벅지 안쪽만 시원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좌골 뒤 엉덩이 또는 왼쪽 옆구리, 왼쪽 등 조금씩 달라요. 대부분 왼 허벅지 안쪽이 시원해야 하나 골반 안쪽에 집중을 우선하고, 내가 시원한 부분으로 숨을 흘려보내십시오. 두 호흡 더 갈게요. 왼 엉덩뼈 바닥에 꽉 누르려고 노력해주세요. 오케이, 이 상태를 세우면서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마지막 5호흡 나비자세 등을 펴 다시 숨 채웠다가 숨 비워내면서 몸을 앞으로 천천히 멀리 밀어내세요. 멀리. 안 내려가셔도 됩니다. 아시죠? 언제든 필요하시면 손은 앞으로 짚어서 좀 의지되게 지지를 해주시고 괜찮으시면 그대로 내려가 셋. 좀 전에 스스로 허벅지를 열고 뒤로 회전시켰잖아요. 그 느낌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한 호흡 더. 역시 천천히 상체를 세우면서 숨을 마실 거예요. 내쉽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단단하게 잡아서 꽉 모아주시고 제가 잘 안 하는 동작이긴 하거든요. 파스치모타나사나. 요거 조금 많이 힘들어 하셔가지고 대체 동작으로 이제 우타나사나 같은 이제 서서 상체를 숙이는 걸 많이 안내를 해드려요. 왜냐면 그거는 이제 그래도 중력이 도와주니까 좀 덜 힘든데 오늘은 다리 후면 늘리는 걸 많이 안 했으니까 할게요. 엉덩살을 뒤로 빼주시고 뻣뻣하신 분들은 되게 힘들긴 하실 텐데 이거 좀 갑자기 제가 잘 보여서 이거 얼굴 엉망, 네, 원래 얼굴은 좀 엉망이죠. 무릎을 세우셔서 이게 조금 제가 직접 대면을 하고 지도하기도 쉽진 않아요. 전굴 자세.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방법은 어떻게든 배랑 허벅지랑 붙이는 거예요. 발도 꺾어서. 그러니까 발도 발바닥도 척추도 이 모양을 유지하는 거예요. 나중에 잘하게 되면 이 상태에서 멀리 가면 되는데 그게 우리가 안 된다는 전제하에 손 옆으로 짚고 허리를 핀 다음에 어깨 힘을 뺐어요. 내쉬는 숨에 배로 허벅지를 밀어요. 배로. 여기 떨어지면 여기까지인 거예요. 그래도 자극은 충분히 와요. 그리고 중간에 엉덩살을 뒤로 빼서 햄스트링이 붙어있는 엉덩뼈를 뒤로 자꾸 빼는 거고요. 계속 조금씩 밀어요. 배로. 발이 무너지거나 등이 말리면 다시. 이거 혼자 있으면 가능하잖아요. 근데 이걸 계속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 저도 뭐 안 되는 거는 잘 오래 해도 안 되고 하기 싫긴 한데 해야죠. 어떡해요. 5호흡 되게 천천히 해볼게요. 절대 턱이나 손이 먼저 가지 않게 인내를 가지시고 기다려주세요. 진짜 집중하시면 생각하시는 것보다 많이 내려갈 거예요. 중급자분들은 손목 걸어서 깊게 파스치모타나사나 뒤로 가세요. 초보자분들은 끝까지 저랑 같이.
어깨 힘 빼고 손바닥도 내려보고. 너무 바들바들 떨리면 다시 처음부터 호흡, 일단 호흡을 하셔야 돼요. 두 호흡만 더 갈게요. 그러니까 우리 각자 각도랑 호흡 속도가 다 다른 거예요. 오케이, 각자 위치에서 손을 풀어 바닥, 배꼽 보면서 허리 하나하나 일으켜 돌아오겠습니다. 내쉴게요. 후. 이제 무릎을 세워서 쟁기까지 갈게요. 쟁기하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방향을 이렇게 할게요. 자, 엉덩이가 거의 매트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롤링 10번째 쟁기로 머리 묶으신 분들은 미리 풀고 허리 펴고 롤링. 자신만의 방법으로. 허리 아프신 분 하지 마시고요. 생리하실 때 한 5호흡 하시는 건 괜찮은데 계속 롤링 하세요. 생리양이 아주 많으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 허리가 아픈 분들도 하지 마시고. 둘. 자, 역시 중급자분들은 먼저 가시고 초보자분들은 타이밍입니다. 발이 머리 위로 넘어가는 순간에 손허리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 다음에 무릎을 구부려 발을 어떻게 바닥에 내리려고 노력은 해보시고요. 떠 있으면 무리는 하지 마시되 숨은 쉬어지고 괜찮으시면 계속 손을 허리를 받쳐내면서 발이 언젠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발등 바닥도 내려보고 발가락 꺾어서 뒤꿈치를 바닥 가까이 이게 햄스트링 아까 후면을 늘려보고 괜찮으신 분은 깍지 껴 바닥 누르며 발등이 바닥, 여기서도 오리궁뎅이 뒷목에만 체중이 실리지 않습니다. 다섯. 어깨로 체중을 분산시켜 주시고 엉덩이로 체중을 올려보내세요. 둘. 호흡 바라보십시오. 하나. 자, 그러니까 고개 돌리시면 안 되니까 허리 아프신 분은 손 끝까지 허리에서 엉덩이 허벅지 뒤를 타고 롤링 다운 내려오시고 나머지 분들은 손 풀어 바닥, 발등이 얼굴을 스치듯 윗등, 중간등 허리 천천히 돌아와요. 다리 직각에서 다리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최대한 멀리 보내고 툭 떨어져서 숨을 한번 고르신 다음에는 고개부터 충분히 풀어냅니다.
이제 무릎을 세우셔서 허리는 한번 꼭 안아주셔야 돼요. 오케이. 허리 아프고 생리양이 많으셨던 분들은 너무 타이밍이 늦었다, 그죠? 오케이. 숲타 단다 아사나라고 하거든요. 누워서 다리만 들고 계셔도 순환이 되게 많이 돼요. 근데 생각보다 이거 힘들어요. 자, 이제 허리 괜찮은지 확인하시고, 자, 무릎은 부쪽 고정, 손은 양옆으로 바닥에 수평으로 내려놓으신 다음에 무릎 1도 어긋나지 않게 요만큼도 괜찮아요. 가능하신 만큼 왔다리 갔다리 골반이 같이 따라가 줍니다. 복부에 힘 쓰셔야 돼요. 아니면 자꾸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무릎을 가지고 올 때 복부의 힘으로. 오케이. 저도 습관적으로 오른쪽으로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그거 한번 체크해 보시고 왼쪽에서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한 반대쪽에서 한 호흡. 돌아와서 두 다리를 바닥을 향해 쭉 뻗어요. 등, 엉덩이, 골반 들썩들썩. 사바사나입니다. 혹시 허리 불편하시면 무릎 세워서 허리에 요추의 압력을 부담을 줄이시면 좋겠습니다. 눈을 감고 모든 것을 멈추고 침묵할게요. 전신의 무게와 긴장감을 중력에 맡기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힐링되는 시퀀스로 찾아오겠습니다. 요가마님이었습니다.